지금 저 밥 같이 안 먹으려고 저 공갈 친 거 맞지?
여러모로다. 니들한테는 곁을 안 주었다 싶은 티가 팍팍 나는겨.
음, 음,
맛있지? 일단 맛 비슷하지?
음, 음.
응. 레시피가 있어야 돼.
이게 맛이 되게 신기한 게 막 멸치 육수 들어간 맛이 나.
응. 오,
색다른 경험?
입맛 돋구지?
재미?
음,
응.
나 사는 게 재미없어 보였다는 거야, 뭐야?
이 집은 잘 사는 집 아닌가 봐.
이 집,
엉터에 라면 가족 같은?
음,
식기 전에 와야 되는데.
자는 거요. 자는 척 하는 거야. 뜨뜻. 손 익었어. 아, 여보, 여보. 아, 일어나봐. 응? 아, 눈 좀 떠봐. 눈 좀 안 자는 거 다 알아. 저기, 나 시방 엄회장 만나고 오는 길이야.
늦으면 늦는다고 전화 한 통 주지 그랬어요. 밥 다 차려놨었는데.
음, 맛있다.
맛있죠?
응.
진짜 개쓰레기네.
응.
매춘 어쩌고 저쩌고 개드립 쳐놓고 지는 와 <laughs> 미친 여잔 줄 알고 옆으로 피하고 있어.
어.
여긴 금슬이 너무 좋아서 할이네.
입 말하게 입 열어줘. 그동안 좀 할 말이 많았던 모양이네. 근데 차근차근 들어줄 테니까. 아니요. 언제쯤 잘릴 수 있을까?
그 진심이 아니에요.
응? 돌아왔다. <laughs> 아, 뜨거, 뜨거. 건강해서 좋아. 이거 생각보다 매콤하다. 나 깜짝 놀랐어.
진짜?
응.
음,
생각보다 매콤하지?
음.
응.
우와, 가리비.
완전 부드럽지?
음. 아, 이미 다 먹어봤어?
응. 방금 먹었어.
와, 냉동 가리비라고 생각이 안 나네.
음. 튀김옷이 쌀가루래.
이거?
응.
음,
약간 식감이 약간 틀리지?
음.
응.
만두 맛있다.
맛있어?
네, 이로써 두 분의 이혼이 성립되었습니다.
음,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없으십니까?
크림치즈 느낌?
제이 잘 키우자.
응, 나는 입맛에 맞는데 자기 워낙 크리미한 거 싫어하니까.
그들의 눈빛을 보니 후련하게 사과하고 싶었을지
크림 나 빼?
근데 이거 반죽인데요?
알 것 같았다.
뭐지?
감자를 뭐 빚어가지고 뭐 했다는데 식감 특이하지?
음, 담백하게 괜찮다.
음, 음. 그래서 소스가 많으니까 리조또에 먹어도 맛있겠다 이 생각 들었어.
근데 난 역시 토마토가 좋아.
음,
새로운 걸 시도해보았으나
음,
나쁘진 않은데
음.
역시
개그맨은 없다.
난 토마토를 좀 더 선호해가지고 다음에 최현석 거 토마토 고대가 먹어보고 싶어.
그날의 합의서는
음,
자기는 어때?
난 맛있어.
맛있어?
음, 난 둘 다 좋아해서 토마토랑 크리미한 거랑.
음, 음,
이것도 잘못하면 느끼할 수 있는데 고추 넣어서 안 느끼하게 만들었네.
음, 맞아.
아, 자기 봤다 했지? <laughs> 미안.
음?
내가 너무 재밌게 봤어.
봐도 돼.
아, 네?
음. 아, 이거 보면서 저 김지상하고 최사라 때문에 얼마나 킹 받았.
응, 응, 응. 또 막상 둘이 나오니까 둘이 또 막 겁나 싸우고.
음. 그래서 좀 약간 둘이 싸울 때, 아, 꽃이다.
응, 응, 음, <laughs>
이러면 에이, 파국으로 가야지.
언제든지 그냥 편하게 우리 불러.
저것도 다 실화 기반이니까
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한잔하게.
실화야.
고맙지만
많겠지?
응.
사양할게. 우리 사석에서는 우리 좀 따로 놀자.
변호사가 직접 쓴 글인데.
음,
근데 이거 되게 뭔지 모르겠는데 사람 되게 울컥하는 게 좀 있어, 이거.
맞아.
응,
이 드라마 진짜 간만에 진짜 끝까지 마무리까지 깔끔한 드라마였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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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되게 재밌었어.
엄마랑 여행 가고 싶어. 그럴까? 그럴까?
자기 배불러?
응? 자기 배 안 부르구나.
난 배부른데 자기가 별로 입댈 게 많이 없어. 자기 다 먹어, 혼자 다 먹어.
음.
해.
뭐 있으면,
응. 자기 우산 잘 줘요.
아, 여기 넣으면 돼.
아, 똑똑한데.
음.
그냥 이거 하나, 요거 하나 사?
음.
응.
넌 누구냐? 그래, 피존이지.
응,
근데 배치가 바뀌었다.
응, 응,
근데 액체 이런 것도 생겼는데?
응. 액체?
액체 2,000원.
아,
근데 이거는 농축 세제가 아닌 것 같은데?
아. 맛있게 보여. 어, 이거 맛있어 보여.
맞지?
어, 근데, 아, 스트로베리? 오, 근데 크림을 먹어봐야 그게 진짜 맛인지 안 맛인지 알 수가 있다.
맞지?
응. <laughs> 그게 무슨 컨셉이야? 어, 이것도 맛있어 보이지 않아?
이건 또 뭐지? 코코넛 크래커?
어, 나 코코넛 안 좋아해. <laughs> 치아 확보하니까 다행이지. 둘 다 사, 그냥? 어차피 이거 집에 남겨두면 또 언젠가 먹을 거 아니야.
응, 하나 사.
응. 이렇게 사자고, 나는.
저 탄소맥이 구하기 힘들어.
어, 응.
자, 미들블로커 라인의 변화를 줬습니다. 오세현 선수 대각에 서채원 선수가 들어오고요.
좋아.
하이진 선수가 역시 장민 선수와 함께.
뭐라고 쓴겨? 아이고 무시거긴 S E X자녀. 이게 S E X가 뭐지?
SE.
어이구 나도 모르는데. 뭐야 민호 엄마? 다스?
스.
크게 말해야 돼?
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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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.
아이고 그만해요.
응. 아유, 나는 그냥 이거 다 하고 나서 그냥 딱 순직하면 되겠네, 정명사.
응? 생각보다 괜찮은데? 맑은 김치 우동 느낌이다.
음, 초다리 가서 먹는 게 더 맛있는데.
아, 투다리깨?
음.
이거 한 통이면 되겠어?
투다리 김치 우동 맛을 까먹었어.
얼마예요? 13,000냐.
김치 우동인데 왜 김치가 안 보여?
맞네. 아예 없는데? 아유, 받침대 쓰고 하면 될 것을.
음.
아이, 정말 클리셰.
안 도와주셔도 돼.
음. 그러면은 범인이 남자라는 뜻인가?
오, 잘 똑똑한데.
음. 아, 형사를 했어야 했나?
엄마! 사월아요. 얼른 가요 언니.
<laughs>
늦게 민호야, 잘 놀고 있어? 엄마가 끝나.
맞아. 칼로리도 많아.
응.
에휴, 입맛도 없어. 먹긴 뭐 해야 되는데.
아, 바나나 사올까? 당신 그거 좋아하잖아.
아유, 그 비싼데.
돈 걱정하지 마.
응.
그래.
어, 카라멜.
저쪽에 내 자파 주머니 뒤져봐. 3,000원만 빼.
아, 남겨올게. 조금만 참어. 내가 번개같이 후딱 저기 할게. 진짜 미안이야, 여보.
밥맛이 나?
음.
이거를 내가.
오. 음.
새거 사는 게 낫겠지?
우리 올리브영 들려야 하나?
그냥 그 아벤느 그거 사야겠다.
음. 음.
우리 집에 있는 미스트는 다시는 재구매는 없는 걸로.
얼굴에 뿌리는데 얼굴이 안 쏘았다. <laughs>
누가 내 얼굴에 침을 뱉는다는 이런 느낌일까?
아니, 어떻게 얼굴만 비껴가면서 뿌려질 수가 있지?
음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예, 뭐 드릴까요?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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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이 들게.
리액션 하는 거. 음.
괜찮아?
음. 와, 대박. 음. 이러고 나 들킨 알레르기도 있었다. 막 이런 거.
안 돼.
오. 오. 오, 이런 취향.
음. 음.
으른 맛.
음.
음. 음. 음.
아, 미쳤다. 나 어른이 되어가고 있는 걸까?
응? 어제 밤새면서 공복이 너무 오래 가니까 어제 잠들기 전에 배가 너무 고팠거든.
아, 그러니까 필 받을 때 밤샘 공부를 자주 해요, 저.
응, 맞아.
좀 요깃거리 될 만한 거 사야 되나? 바로 먹을 수 있는 거?
응? 중간에 흐름 끊기는 게 싫어가지고.
음, 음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주의하십시오.
어떻게 감테말라예요?
네, 여기가
아, 이거 엄청 비싼 거다.
비싼 거래. 왜 비싼 거야? 저거 그 에어컨 내가 보고 그냥 에어컨 필터 이렇게 해가지고 걸쳐놓고 반대편으로 에어컨 필터 걸쳐놓고 그리고 전구 하나 달면은 <laughs> 에어컨 필터 같이 생겼어.
이게 예쁘지 않아? 까치까치. 가방인가?
<laughs> 와, 지금 되게 되게 이쁘지 않아?
강이랑?
맞아.
약간 이거 주황색 하늘이야?
이거 재등록한 사람은 이거 바로 안 되더라고.
어?
몇 분이야? 오.
어.
더워.
우리가 뭘, 아, 우리 다 먹었구나.
<laughs> 이제 다 먹었어.
한 거 다 먹었구나.
응.
삼김. 뭐 더 돌아왔다.
어, 뭔가 빵빵해졌다.
뭐 더 돌아왔는데,
요즘 비빔밥 식당 가면 기본 8, 9천 원 하는데.
맞. 요즘 8, 9천 원 비빔밥 보기도 힘들어.
겨우 그거예요?
맞아.
응.
이 돈이 들어왔을 때는 격하게 환영을 해.
뺨 맞았죠요.
이거 보니까 저도 모든
어?
아니, 저 당시 물가에 너무 비싼 거 아니야?
어, 어.
28,000원? 작가 물가 개념 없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런 거 같아. 음, 음, 음. 그거랑 약간 다른 맛인데 맛있어.
음, 맛있어서 다행이다.
음, 음.
다 잡아보려고 무진에 애를 써봤는데
남자 갑, 뭐야? 뭐, 갑 이런 거야?
대놓고 좋겠다고?
<laughs> 좀 센세이션한데.
저게 뭐지?
뱀이
그래, 진짜 요즘 시대랑 진짜 안 맞다.
음,
이거.
말이 돼?
음, 미친 거 아니야?
응.
절대.
약간 정숙한 스타일 있잖아.
음,
시대랑 우리 시대랑 안 맞아서 그런지 좀, <laughs>
좀 와닿진 않아.
어.
우리 같으면 아니 그 바로 남편 빤짜리 내려가 <laughs> 서성하고 이래야지 이러면서 막.
음, 음,
선배님, 탐문 다녀오십니까? 선배님, 탐문 다녀오십니까? 예. 저번에 선배님 말씀 주셨던 증거사진 확대본 그거 선배님 책상에 가져다 놨습니다. 감식반 자문관님도 전부 다 메모지 붙여달라고 했습니다.
대박이야.